모자 벗어야지.
打扰了，我们来这边吃吃喝喝。
아이씨, 누가 말 안 듣는 사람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술 한 잔 먹은 김에 먹어보겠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나쁜 짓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너무 좋은데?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오늘? 야, 오늘 평일 아니야? <laughs> 아니, 서핑하는 분들 다 직업이 없으신가 다. 잠시 간접 서핑 즐기세요. 동생은 이날 연속되는 파도에 조상님 뒤통수 잠깐 보고 왔답니다. 파도가 정말 크고 무서워요. 이제 많이 좀 작아졌는데 물이 많이 빠졌네요. 오늘 소감이 어떠, 어떠세요? 여기 죽을 뻔 하시잖아요. 아까 까진 거 까졌잖아요.
아니, 여기, 여기까지인가?
암초에 부딪혀서 까졌어요. 이게 약간 초보자들만 그런 건데 아직 좀 초보자입니다. 저는 멀쩡하게 나왔습니다.
<laughs> 또 몇 번 하는 거 봤는데.
아, 토했어요 오늘.
그래서 서핑하기 전에는 절대 술, 음주 이런 거 절대 과음하시면 안 돼요.
어제 내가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했는데 그렇게 그렇게 맥주를 자꾸 까서 주더라고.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나 힘들으라고.
가입시다.
가자.
해산물 먹으러 가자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제.
그거 맛있던데?
뭐?
아, 모든 회 있어. 그 참치랑 연어랑 날치알 같은 거 뭐 이상한 거 있어.
어. 아, 그, 그 비린 거?
아, 그거 맛있던데?
그래?
거기? 깜놀.
그럼 먹어보지 뭐.
여기 아까 차들로 빼백했었는데
야, 빼곡했는데 지금 차가 없네요. 얼른 퇴근하겠습니다. 어제 술 과음하시고 저 서핑할 동안 계속 뒤에서 좀 잠만 주무셨어요. 누구 보여주려고 화장을 하는 거야? <laughs> 어?
我自己啊。
너 스스로도 못 봐주겠어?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예의잖아. 나는 내 자신한테.
나한텐 되게 예의가 없구만.
필요 없잖아. 시집 올 때는 안 갖고 왔어. 졸려?
어,
졸려?
아이씨.
도와줄게.
여긴 어디죠?
호비후.
호비후.
노량진 같은 개념이지.
어, 오늘 화요일인데 사람이 많다. 이게 뭐야? 성게인가?
那个那个
어? 생성게. 안에를 긁어서 먹는 거예요. 요거 백 원입니다. 대만 돈, 대만 달러로 백 달러예요. 겁나 많죠? 새우랑 아이. 이거는 진짜 비주얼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다.
내가 시킨 거야.
근데 맛이 어떤지 이제 봐야지.
이건 무조건 맛있지. 해삼, 한국 그 해삼탕 같은 거네. 맛있겠죠?
你也吃饭。
음.
맛있어?
저희 식구들은 아무거나 다 잘 먹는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해산물을 가장 잘 먹어요. 어. 그치. 가만히 있을 때는 나랑 닮았어.
我是伪单亲妈妈，老公死在车上了，所以我跟小孩来喝咖啡。
自己带小孩出来，那么也被喝一半的咖啡。
嗯，看起来很好吃。맛있게 먹는 방법。
먹어봐. 像演员一样吃好吃一点的看。
아, 자는 걸 왜 깨운 거야? 나 내가 내가 코 골고 세 번 깼어. 진짜. 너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잠 못 자고 서핑하고 또 운전하고 정말 피곤했는데 멋진 풍경을 보니까 조금 풀리더라고요.
민박집들이 엄청 많아. 이거 졸라 편하네. 엄마 품에 있는 거 같고.
엄마가 품어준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 말이 그렇다고.
얼굴은 무섭게 생겼는데 몸은 귀염둥이네. 아유, 아유, 야, 이거 편하니? 아, 이게 영 불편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한숨 자고 일어나면 허리 디스크 생겨.
세상 편합니다. 아, 피곤해. 흰머리 하면 내가 그냥 난리 나지. 와, 나는 백발이야 이제 봐봐. 흰머리 왜 이러냐 나. 아, 이거 아까 와, 이 안에 봐봐. 야, 여기 봐봐. 흰머리에 땜빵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다행인 건 아직 머리카락은 많습니다.
바르는 거야.
아, 바람 많이 분다. 서핑 계속했다가는 태평양으로 흘러갈 뻔했다. 아, 바람. 디디, 갈 거야. 어휴.
第一次看到这么粗的彩虹哎。
可是它为什么只有短短的？
通常粗的东西都不会太长， <laughs> 长的话就细了，而且会软软的。哎，不是不是，
아, 왜 저러지 진짜. 자홍이 어떻게 란란데야.
彩虹软软的，彩虹硬的吗？
아, 또 시작이구만.
这司机要开车。
금방 밥 먹었는데 밥맛 떨어지게.
嗯，好粗的彩虹。
무지개가 앞에 있는데 너무 더럽게 말을 해서 못 보여드리겠어요.
又粗又短的彩虹。
왜 이래 또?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유후 주방으로 가.
渔夫厨房可以啊。
뭐 또 먹어?
아, 이따가高雄도착하면 밥 먹긴 먹어야지. 안 먹어?
어, 하루 종일 먹는 것 같은데.
그럼 안 먹어? 안 먹어? 그 옆에서 봐. 우리만 먹을게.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입니다.
조시티비 구독, 좋아요.
졸라 병신 같아.
조시티비 좋아요. 저 술 취했어요.
오늘의 마무리.
이 친구들은 뱃속에 거지가 들었는지 주문한 게 끝도 없이 나왔습니다. 이래서 제 와이프한테 메뉴판을 주면 안 됩니다. 란 여사님은 중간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내 음식은 내가 먹는다.
저희가 가려고 했던 어보 주방이란 식당에 자리가 없어서 다른 가게로 왔습니다. 여기는 무명 가수분들이 노래를 해줍니다. 오늘은 젊은 여자분이 노래를 해주셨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공짜입니다. 아, 그리고 알람 설정 좀.